사울의 회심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다면 그것은 회심에 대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여러분, 회심이 무엇입니까? 회심은요, 한 인생이 잘못된 길, wrong way에서 이렇게 돌이켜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옳은 길, 라이트 웨이로 방향을 이렇게 바꾸는 것을 우리가 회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지난 화요일 날 우리 손목사님 사모님, 제 사모님을 하늘나라에 보내면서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고 여러분 슬퍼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한 영혼이, 주님을 사랑하는 한 영혼이 주님께 나아가는 그 모습의 도전과 많은 은혜 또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딸이 나와서 조사를 하면서 여러분 장례식 참석한 분들은 들으셨겠지만 어린 나이에 세상죄를 지고 하는 어린 양을 보라고 하는 그 말씀에 주를 만났다고 하는 그 고백, 그리고 그때부터 흔들리지 않고 주를 따랐다고 하는 그 고백이 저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에게 은혜를 끼쳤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아름다운 이야기는 예수 만난 그 사건, 회심의 사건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본문은 사도의 사, 어, 바울, 사울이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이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울의 회심에 대한 이야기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얼마나 중요했는지 지금 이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있는 저자 누가는 구 장뿐만이 아니라 이십이 장에서도 이십육 장에서도 반복해서 이 이야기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예, 사울이 이제 막 연설하는 가운데 이 자신의 그 회심의 이야기를 반복해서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사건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사울이 변해서 바울이 됐어요. 기독교 역사에 여러분, 이것처럼 위대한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사울이 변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신약 성경의 거의 육십 퍼센트를 여러분 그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하나님께서 사울을 사용하셨어요. 그죠? 바울을 사용하셔서 이방 선교 문을 여셨습니다. 얼마나 이 사건은 위대한 사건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사건이 한 개인의 사건이 아니라 이 사건은 여러분과 저에게도 적용되는 사건이에요. 여러분, 모든 사람은 회심을 경험했습니다. 아니, 회심을 경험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심을 경험한 사람들이 많이 계세요. 그죠?
그리고 또 우리는 회심을 경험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 같은 어떤 회심의 사건, 과연 몇 퍼센트가 사도 바울처럼 드라마틱한 회심을 경험했을까요, 여러분? 신학교에서 물어봤어요. 제가 다녔던 신학교에서 매 학기마다 물어봤습니다. 신학교에 오는 학생들에게 물어봤습니다. 물어봤더니 드라마틱하게 예수를 만난 사람의 숫자가 한 십 퍼센트 됩니다. 십 퍼센트. 근데 그거는요, 신학교에 지금 풀타임 사역자가 되고자 오는 사람들이 어, 십 퍼센트 정도 어, 이런 드라마틱한 경험을 했다는 것이. 근데 그 통계는 보통 기독교 믿는 사람들에게도 비슷한 통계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라마틱하게 주님을 만나는 사건이 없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회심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 구십 퍼센트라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인지, 그러니까 이런 드라마틱한 경험은 알지 모르지만 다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에요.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사울의, 사울의 회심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진정 회심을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경험하는, 주를 만나는 그러한 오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바라요. 여러분, 회심의 경험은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은혜를 경험한 것입니다. 이 은혜는 어떤 은혜입니까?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삶 가운데 찾아오시는 은혜예요. 그리고 예수를 만나는 은혜입니다. 이것처럼 복된 은혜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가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그 순간부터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주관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에요. 그러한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는 사울 회심을 통해 세 가지의 은혜를 나누고 싶어요. 첫 번째 은혜는요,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를 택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과 제가 주를 택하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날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셨습니다. 우리를 만나 주신 거예요. 우리를 택해 주신 거예요. 그것을 강권적 은혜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주권적 은혜, 강권적 은혜. 오늘 본문이 시작합니다. 사울은 여전히 주님의 제자들을 의협하면서 살기를 띠고 있었다. 여러분, 사울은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우리가 팔 장에서 본 것처럼 스데반이 순교당하는 것을 당연히 여겼어요. 그리고 집집마다 다니면서 믿는 사람들을 갖다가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팔 장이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그가 날뛰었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미친 사람처럼 날뛰면서 지금 어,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없애버리고자 그렇게 그가 삶을 드리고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그는 여전히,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전히 그게 식어지지 않았, 아니 더 열정이 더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이게 살기라는 표현이 어, 영어 성경에는 murderous threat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정말요 죽이고자 여기서 뛰고 있었다라는 표현이 숨을 내려 들어 마셨다가 내뱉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숨을 쉬면서요 지금 죽이고자 기독교를 다 잡아 죽이고자 그가 나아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살기 등등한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이 모습은요 분노하는 모습이에요. 이 모습은요 그냥 저 사람에게 종교적 열심이 대단하구나, 여러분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석할 수 없는 정도의 분노의 모습이에요. 정말 사람을 죽이고자 하는 그 분노로 가득 찬 모습. 이거는 한마디로 얘기한다면요 사탄의 영향 아래에 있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주위에서 그런 분 보지 않으세요? 살기가 등등한 거예요. 막 분노가 일어나는데 이게 걷잡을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컨트롤이 안 되는 분노 있잖아요. 절제, 자기도 왜 이러는지도 모르고 자기도 절제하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그냥 한번 그 분노가 찾아오면요 절제도 안 되고 그 아주 그 영에 사로잡혀 있는 그러한 모습. 이것은 간단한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요. 이거는 많은 경우에 영적인 붙들림 받아 있는 그런 모습일 수가 있습니다. 늘 아주 섭섭하고 이 괘씸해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주위 사람들을 불안에 떨게 하는 모습. 그런 모습은 여러분 잘못된 모습들이에요. 그죠? 많은 경우에 이런 모습들은 악한 영의 영향을 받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신에 대한 분노가 사실 이런 분노로 만들어내는 분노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자신을 향한 분노는요 하나님을 향한 분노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신도 어쩔 줄 모르는 그러한 모습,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해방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이야기를 하면서도 그런 사람이 혹시 떠올랐다든지 여러분 자신이 그런 모습이라면요 여러분 해방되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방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가 찾아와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가 이런 이슈를 우리로 하여금 자유케 허락한다는 그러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나누고 싶어요. 지금 사울은 지금 오늘 본문에 보니까 대제사장에 가서 공문을 띄워옵니다. 편지를 띄워옵니다. 이절에 보니까 다마스코에 있는 여러 회당으로 보내는 편지를 써달라고 하였다. 그는 그 도를 믿는 사람은 남자나 여자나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묶어서 예루살렘을 끌어오려는 것이었다. 지금 예루살렘의 교회 핍박이 일어나니까 스데반의 순교와 함께 지금 다 흩어져 버리잖아요. 그죠? 다메섹까지 가가지고 지금 그 도를 믿는 사람, 예수가 길이라고 믿는 사람들을 지금 잡아다가 끌어오려고 하는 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야, 여러분 이, 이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열심히 참 어떻게 보면 섬기는 모습 아니에요. 그죠? 열심히 대단합니다.
전도자 빌립이 팔 장에 보니까 가사로 내려가라고 하는데 그 거리가 여러분 한 칠십오 마일 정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 예루살렘 다메스, 다마스크까지는 여러분 백오십 마일입니다. 정확하게 두 배예요. 열심히 여러분 두 배입니다. 잘못된 열심히 여러분 이렇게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겠어요. 눈에 불을 켜고 사기 등등해서 달려가는 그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 혹시 아시는 분 있어요? 이 사람은 절대 변할 수가 없어. 이 사람은 불가능해. 이 사람에게 변화는 도저히 불가능해. 다 하나님도 포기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 사람 하나님이 변화시킬 수 있으세요. 우리 마음 가운데 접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 사람만큼은 변화가 될 수 없는 사람이야. 그 사람 여러분 하나님이 변화시킬 수 있으세요. 우리 마음에서 접은 사람 여러분 기도하기를 여러분과 제가 주님께 그분들을 위해서 중보하기를 바래요. 근데 그 사람 해필이면 여러분 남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해필 아내예요. 자식이 될 수, 부모가 될 수 있습니다. 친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분을 위해서 포기하지 마십시오. 중보하십시오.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사람을 변화시키는 분이세요. 그분의 주권적인 강권적인 은혜로 주님은 찾아오시는 분이세요. 종교개혁자 칼빈이 오늘의 본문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처럼 잔인한 늑대가 양으로 변한 것에서뿐만이 아니라 또한 그가 목자의 품성을 지니게 된 것에서도 역시 나타난다. 여러분 늑대 같은 자가 양이 된 것이에요. 그리고 그 불가능하게 느껴졌던 사울이 바울이 되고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마스쿠스 가까이 이르렀을 때 갑자기 갑자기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적 강권적 은혜는요 갑자기 임하는 거예요. Suddenly. 정말 기대하지 않았는데 여러분 사울의 계산의 삶의 계산기에는 이게 있지 않았거든요. 전혀 계산하지 않았던 일이 일어난 것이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강권적 주권적 은혜는 그렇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출애굽기 삼 장에 보게 되니까 모세를 하나님께 찾아오시잖아요. 그죠? 모세의 사건과 사도 사울의 사건이 비슷한 것 같아요. 두 번 이름을 부릅니다. 모세야 모세야, 사울아 사울아. 모세에게는 하나님께서 불로 임하셨잖아요. 그죠? 사울에게는 빛으로 임했습니다. 정말 모세는 아무 기대감이 없었어요. 장인의 양을 치면서 그냥 아무 기대감도 없이 그냥 살아가던 삶 가운데 하나님이 suddenly 갑작스럽게 찾아오셔서 모세 이름을 부르시잖아요. 그죠? 오늘 주님께서 예배 가운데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이름을 부르시기를 바라요. 두 번 우리 이름을 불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빛이든지 환상이든지 불이든지 정말 물이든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나타내 주시기를 바라요. 여러분, 알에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젊은이가 있었는데요. 이 친구가 뭐 하나님, 성경, 성령, 그리스도, 천국, 지옥 이런 단어를 그 무엇보다 싫어하는 사람이었어요. 불신에 가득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는 늘 기도하는 분이셨어요. 하루는 이런 선포를 하고 집을 떠납니다. 어머니, 저 찾지 마세요. 저는 더 이상 어머니 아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집을 떠납니다. 집을 떠나는 그 아들을 쫓아가면서 울면서 어머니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들아, 내가 가장 어려운 시간을 지날 때, 모든 것이 사라지고 없어진 것처럼 보일 때, 내가 진심으로 내 어머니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 하나님도 아니 내 어머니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너는 도움을 받게 될 것이야 라고 울면서 아들에게 그 말을 던집니다. 그리고 아들은 떠났어요. 그리고 한참 시간이 지난 뒤에 그가 호텔방에서 잠을 못 이루면서 제 찌들린 그의 삶을 바라보면서 그가 권총을 꺼내서 머리에 댑니다. 그리고 방아쇠를 당기기 전에 어머니의 그 말이 기억이 났어요. 아들아, 내가 가장 어려운 시간을 지날 때, 모든 것을 다 잊고 사라졌을, 사라졌을 것이라고 느낄 때 엄마의 하나님을 부르짖으라. 그가 엄마의 하나님을 부르짖습니다. 나의 엄마의 하나님, 만일 당신이 존재하신다면 저에게 빛을 비추어 주십시오. 그랬을 때 주님이 빛으로 임하셨어요. 그가 주님, 주님께 나아갔습니다. 집으로 돌아왔고, 그 나중에요, 목사로, 작가로, 교육자로 평생을 살았습니다. 그분이 아, 여러분 잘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알에이 토레이라는 분이세요. 알에이 토레이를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분의 아들은 장로교 선교사였습니다. 중국 선교했던 분이고, 그분의 아들, 손자, 아, 여러분 아시는 분일지 모르겠어요. 대천덕 신부라고, 예수원의 대천덕 신부로, 성공회 신부로 평생을 주를 위해 섬겼던 분입니다. 그분의 아들이 저에게 와서 벤 토레이라고 말씀을 나눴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 한 불가능하게 여겼던 사람이 주님을 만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그 가정이, 그 주위가 진정한 축복을 경험했어요. 여러분, 불가능하게 느껴지는 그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중보하십시오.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를 여러분과 제가 경험하게 될 것이요. 두 번째 은혜는 그리스도와 만남의 은혜입니다. 사울은 누구의 음성을 듣게 됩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사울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죠. 그는 땅에 엎, 엎어졌다. 그리고 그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하는 음성을 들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들었다라는 거예요. 뭘 들었어요? 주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 누구이십니까? 하고 물으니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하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엎드려졌다는 의미, 그 신학자 가운데 월커라는 분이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사울은 정복자의 발 앞에 엎드려진 것이다. 어, 저는 이 표현이 너무 좋더라고요. 정복자의 발 앞에 엎드려진 것이. 여러분과 저는 어쩌면요, 평생을 무엇인가를 정복하고자 달려왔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이 그림 생각나세요? 중일 영어 완전 정복. 제가 이게 생각이 났어요. 안에 내용 별로 안 봤던 것 같아요. 근데 겉표지는 기억이 나는 거예요. 참고서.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부터 어쩌면 영어를 정복해야 되고 수학을 정복해야 되고 국어를 정복해야 되고 뭘 이렇게 정복할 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진정한 축복은 내가 무엇을 정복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축복은요, 예수 그리스도께 정복당하는 것이. 여러분과 제가 예수 그리스도 정복당하기를 바랍니다. 예수 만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복된 인생이 없다는 것이요. 여기서 그가 엎드려졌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코가 땅에 닿다는 의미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예배할 때 코를 땅에 대고 예배를 했습니다. 사울은 어쩌면요, 한 번도 예배를, 하나님 안다고 했지만 예배를 드려본 적이 없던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가 예수를 만나고 예배하기 시작한 것이에요. 예배의 태도가 바뀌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예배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정말 예배는 오는데 한 번도 예배를 드리지 못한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왔는데 찬양팀이 오늘 왜 이러지? 컨디션이 안 좋나 봐. 아, 예를 들어서 오늘 너무 좋았잖아요. 그죠? 성가대, 어? 소리가 오늘 왜 저런 소리가 나지? 여러분 이렇게 하고 있다면 여러분 지금 예배를 판단하고 있는 분이에요. 예배를 드리는 분이 아니죠. 여러분과 제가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주님이 개인적으로 부르세요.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두 번 부르세요. 왜 두 번 부르셨을까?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는 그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 이름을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계신 분 한번 보실래요? 잠깐요. 네. 대부분 배우자가 앉아 계시기도 하고 성도 앉아 계신데 그분의 여러분 first name 아시죠? 예를 들어서 뭐 경우가, 제 이름 최경, 경우가, 경우가 이렇게 한번 불러보세요. 어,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분을 통해서 주의 음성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 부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잠에서 깨라고. 너 지금 잠들면 안 된다고. 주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요.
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랬더니 주님 누구십니까? 여기서 주님이라는 표현은요, 여러분 빛으로 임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 이게 지금 이 직감이 온 겁니다. 어, 이거 하나님이시구나. 신적인 존재가 나를 찾, 찾, 찾아오신 거구나. 알았습니다. 그럴 때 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Kyrie, 주님이라고 표현. 여러분 이 표현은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누구십니까? 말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님이라고 이름을 불렀지만 한 번도 그분이 누군지 몰랐던 것이에요. 여러분, 저는 우리의 심각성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섬긴다고 그분을 쫓아다녔지만 한 번도 그분이 누군지를 몰랐던 것이에요. 그때 주님 누구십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돼요. 주님 누구십니까? 주님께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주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울이 예수님을 핍박했습니까? 핍박하지 않았잖아요. 그죠? 사울이 핍박한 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어요. 여기서 어떤 공식이 만들어지냐면 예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은 예수님을 핍박하는 거예요. 만약에 적용을 한다면 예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라면 누굴 사랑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저는 기도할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왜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가 얼마나 막 싸움, 싸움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난주에 어느 목사님 만나서 교제하는데, 와, 이게 교회 현실이라면 누가 교회를 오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냥 막 성도끼리 싸우고 법정 싸움으로 가고 막 나눠지고 이런 모습 보면서 얼마나 마음 아파하실까, 주님께서. 여러분, 예수님이 예수님과 싸울 수 있겠어요? 어찌 가능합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주를 섬기듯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울은 엎드려졌고 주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만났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주님은 찾아와 주셨어요. 만나 주셨어요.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게 원래 헬라어로 보게 되면 ἐγώ εἰμι Ἰησοῦς, 나는 예수다. ὃν σὺ διώκεις, 내가 핍박하는, 나는 예수다, 내가 핍박하는. 오늘 한국 성경까지 어순이 좀 달라요. 나는 예수다. 이 표현이 얼마나 좋은지. 나는 예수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 나는 예수다. 그 말씀이 여러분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기를 바라요. 그분을 만나는 거예요. 그 음성이 들리기 시작하는 것이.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겨울 수련회 갔는데 여기 목사님 오늘 어떻게 예배 오셨어요? 목사님이 무슨 말씀 하셨냐면 새 계명을 너희 중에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제가 그 말씀이 딱 걸렸어요. 아니 주님 언제 저를 봤다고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날 저녁에 갈등했어요. 근데 주님께서 기도하는 가운데 나는 예수다 보여주셨어요. 그 추운 겨울날 눈밭에 누워서 몇 시간을 기도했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예수다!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만나는 것처럼 복된 인생은 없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나그네 인생 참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건 예수 만나는 것이에요. 예수 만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거듭나야 됩니다. 예수 만나 거듭나야 돼요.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그리스도의 만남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바라요. 마지막 세 번째는 성령님께 순종케 하시는 은혜입니다. 순종케 하시는 은혜. 예수를 만나는 은혜를 경험하고 그 동일한 성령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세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거라, 내가 해야 할 일들 일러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하는 음성을, 음성이 들려왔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지금 사로, 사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일하신 것이 드러나는 그런 성경 구절이에요. 하나님이 다 계획하시고 있었던 것이. 그를 깨달았던 사울이 나중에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그분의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끌림 바 되고 그분께 이끌림 바 되는 손길에 순종하며 나가는 인생은 이게 은혜라는 것이에요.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일. 그렇기 때문에 예수 만난 사람들은요, 과거가 해석이 되는 거예요. 아, 과거에 그 일이 그런 일이었구나. 여러분, 예수 만난 사람들은요, 과거의 고통스러운 사건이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민자로서 미국에 살고 있는데 한국을 떠날 때 여러분, 많은 생각을 가지고 떠난 분이 많이 계실 거예요. 새로운 땅을 향해서 달려온 분도 계셨겠지만 어떻게 보면 실패를 맛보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고 떠난 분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가정생활하면서 갈등하고 힘들었던 순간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죠? 사업을 손에 댔는데 사업이 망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순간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죠? 근데 모든 순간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보니까 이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아, 이것이 없었더라면 나는 내가 오늘날이 없다 라고 얘기하는 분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 그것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인도하시는 은혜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은혜를 여러분과 제가 맛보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사울은 땅에서 일어나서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의 손을 끌고 다마스크로 데리고 갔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너무 우습기도 하고, 여러분 지금 사울이 앞장서서 눈에 불을 켜고 지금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려고 간 거 아니에요, 그죠? 눈에 불을 켜고 하던 사람이 지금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앞장서가지고 사람들을 아마 selective하게 선택했을 거예요. 우리 이 이단 자들 다 죽여버려야 된다고. 아마 열심히 있는 사람이 뽑혔을 거예요. 그 사람들을 데리고 앞장섰던 사울이 그 사람들 손에 붙은 바 돼서 끌려, 끌려간 바 돼서 지금 다메섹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가 가면서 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그 기간이 구절에 보니까 사흘 동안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흘 동안 그럼 눈을 뜨지 못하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이 사흘이라는 시간은요, 사울에게서 너무나 필요했던 시간이에요. 너무 비참한 시간이지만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사울이 변해서 바울이 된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비참한 시간, 어떻게 보면 침묵의 시간이 될 수 있고 고통의 시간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시간은 거룩한 시간이에요. 그 시간이 없으면 은혜를 경험할 수 없는 시간이라는 것이. 이 기간 동안 사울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요나는 큰 그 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아들을 갖다가 모리아산에 데려와서 제사를 지내라고 하니까 여러분 삼 일 걸어서 지금 가잖아요. 그죠? 삼 일 동안 아브라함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사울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확실한 게 하나 있습니다. 쓸데없는 생각 안 했을 거예요. 쓸데없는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은 경우에 우리 생각이 여러분 쓸데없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거기에 마음을 다 뺏겼어요. 그리고 그것만 붙들고 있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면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거를 도전할지 모르겠어요. 최소한 요나는, 최소한 아브라함은, 최소한 사울은요, 쓸데없는 생각이 아니라 그, 생, 그 삼 일 동안 하나님을 생각했을 것이에요. 영원한 것, 진짜 무엇이 중요한가? 삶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가를 아마 묵상했을 것입니다. 기도하기는 여러분과 제가 이 혹시 우리의 이 시간을 지나고 있다면 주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여러분, 제가 결론 내리겠습니다. 존 스토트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오늘 본문을 사건을 얘기하면서 사울의 회심한 원인은 은혜, 곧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였다. 하지만 주권적 은혜는 점진적인 은혜요, 부드러운 은혜였다. 점진적으로 그리고 난폭하지 않게 예수님은 그분의 가시돋친 채찍을 갖고 사울의 마음을 찌르셨다. 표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기도하기를 하나님께, 하나님, 점진적이고 부드러운 은혜로 당신의 가시로 우리를 찔러주세요. 기도했어요. 여러분, 우리 찔림을 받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찔러주시기를 바라요. 사울은 부활하시고 이제 영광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보았어요. 그분을 만났습니다. 주의 음성을 듣고 그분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 서사모님께서 은혜 받았다고 하는 그 성경 구절을 다시 한번 묵상해 보았어요. 요한복음의 말씀입니다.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사모님은요, 이 말씀을 접했을 때 주의 음성이 들렸고 주를 볼 수 있었어요. 저는 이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임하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를 보셔야 합니다. 육신의 눈이 아니더라 영의 눈이 띄어져서 봐야 되는 거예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나의 죄를 지고 가는 예수를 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듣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